팔월 칠일 입추가 지난 한반도는 동남아 지역의 몬순 비구들이 강력하게 몰려들어와 이 차 우기 가을 장마에 들어섰습니다. 이번 비가 위험한 것은 매우 강렬한 폭우가 장시간 한 곳에 집중적으로 내릴 수 있어 엄청난 폭우 피해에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미군 합동태풍경보센터 제이티더블유씨에서는 구십칠 더블유 열대요란에 대해서 감시를 시작했는데 오렌지 서클로 이십사 시간 이내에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각국 예측 수치 모델로 보면 이번 열대요란은 태풍으로 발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중국 남부지방에 상륙하게 되는데 쥐마에서는 구십칠 더블유 열대요란에 대해 중심기압 천사 헥토파스칼 열대요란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미국gfs 모델에 의하면 구십칠 더블유 열대요란이 팔월 구일경 태풍으로 발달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십칠 와트는 현재 계속해서 발달 중에 있고 위성사진에서 알 수 있듯이 조직화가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또한 중국 하이난성 상륙 전까지는 카테고리 일 급에 준하는 세력으로 발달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발달 가능성은 현재 높은 편입니다. 구십칠 와트의 종합 예측을 보자면 대체적으로는 중국 하이난성 상륙을 예상하고 빠르게 발달해 구백팔십에서 구백칠십 헥토파스칼 정도의 기압을 예상하고 섬츠 티에스급까지 발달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구십구 더블유 열대요란도 발생하였는데 현재 동경 백사십팔 도 부근 해상에 위치하고 있으며 강도는 십오 킬로톤입니다. 발생 위치는 관먼 남동쪽 해상 위치하고 있는데 이 지역은 태풍의 씨앗인 열대요란이 끊임없이 발달하는 태풍의 산실을 같은 곳이고 태풍의 규모도 크게 발달할 수 있는 지역이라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구십칠 더블유가 태풍으로 발달하면 칠 호 태풍 무란이 될 것이고 구십구 더블유가 태풍으로 발달한다면 팔 호 태풍 메아리가 될 것입니다.